안녕하십니까. 전 타플레이트 비디오 투를 올리고 쓰리를 올리려고 한 류제민입니다. 제가 오늘 대결하려고 한 전체 대, 대결은 전체 대결인데 저는 두 명씩 대결할 겁니다. 어, 제가 오늘 대결할 것은 모탈 샤크 업그레이드와 로키 골렘 업그레이드입니다. 잠시만 화면이 꺼질 테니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면이 조금 있는데요. 모탈 샤크 업그레이드는 항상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근데 강하긴 강해요. 이것 보세요. 말도 안 됩니다. 이게 뭡니까? 한 방에 다 튕겨나가고. 이번엔 로키골렘 업그레이드가 이겼습니다. 이번엔 로키골렘과 드레드 드래곤입니다. 로키골렘과 미즈 팔콘입니다. 또 잠시만 화면이 꺼질 테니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로키골렘은 감을 잡았어요. 감을 잡았는데 방어랑 대결하면 뭐 타플레이트 책에서도 그렇고 뭔가 약간 불안하더라고요. 이것 보세요. 뭔가 약간 불안하죠? 아니네요. 정상이 아니에요, 다들. 진짜죠? 어우, 이건 아니에요. 미즈 팔콘이 좀 불안하, 불안하잖아요. 지금 화면에서 그렇게 나오잖아요. 미즈 팔콘 질 것 같죠? 그쵸? 음, 이제 좀 낫군. 로키골렘도 불안하긴, 좀 불안하긴 하네요. 어? 과연! 동점이 됐습니다. 이건 정말 아닌데요? 미즈 팔콘 지구력 두 배 맞네요. 잠시만 화면이 꺼질 테니 또 잠깐 기다려 주십시오. 이번 대결할 거는 모탈샤크와 스틸레토입니다.
모탈샤크도 완전 좋아요. 감 잡았어요. 그런데 물속성이라고 해가지고 아직까지 완전체는 안 된 것 같은, 같아요. 그리고 스틸레토도 감은 잡긴 했는데 조금 그렇네요. 둘이 감은 잡았어요. 이것 보세요. 스틸레토, 모탈샤크 둘 다 연타 공격입니다. 연타 공격끼리 싸우면 이렇게 된다는 걸 제가 처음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연타 공격끼리 싸우면 서로 헷갈려요. 어디 있는지 서로가. 어우, 스틸레토 좋네요. 이겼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싸울 건 블레이즈 라이거와 루, 아, 루, 루키, 루키골렘이란다. 드레드 드래곤입니다. 이 드레드 드래곤 쓰레기가 진짜 약한데 오늘 한번 묘기를 보여줄까 합니다. 그리고요, 이 블레이즈 라이거는 좀 센 편인데 이건 일반 재활용 쓰레기긴 하, 합니다. 재활용 쓰레기 편은 이제 뭐 거의 다 됐죠? 네. 모탈샤크도 재활용 쓰레기긴 하고, 아니, 모탈샤크 업그레이드 말입니다. 둘 다 원래 컵배 세트 안에 들어있는 거라서 이렇게 싸우면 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누가 이기는지. 좀 느리게 움직이네요. 와우, 쓰레기 묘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쓰레기가 처음으로 묘기를 보여줬네요. 이제 저도 숙제를 해야 됩니다. 잘 가세요. 안녕.